37호 열대저압부가 18일 15시에 홍콩 동남동쪽 약 440km 부근을 통과하겠습니다. 바람은 초속 22m입니다. 북서쪽으로 진행하다가 19일 15시 홍콩 동쪽 약 100km 해상을 통과할 것 같습니다. 상둥이 38호 열대저압부가 필리핀 마닐라 동쪽 1240km 해상에서 강도 1, 바람은 초속 18m로 불고 있습니다. 이 저압부는 북서쪽으로 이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보 사항입니다. 서해 중부 먼바다와 동해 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표되었습니다. 저기압이 통과하기 때문에 바람이 불고 파도가 이는 현상입니다. 항해하는 선박은 안전운행하여야겠습니다. 천리안 위성 영상을 보면 서해상에는 맑고 있으며 우리나라는 전국이 구름이 지나가고 곳에 따라 소낙비가 왔으며 정체 전선상에서 비가 내린 지역도 있었습니다. 서해 연안 지역에는 시간당 50mm 이상의 매우 강한 비가 내렸습니다. 특히 충남과 전북 경계에 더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이는 서해상에 형성된 정체전선의 영향인데요. 또한 산둥반도 부근에는 정체전선상에서 저기압이 발달하여 강수대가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어제 수도권과 충청권에 많은 비가 왔습니다. 18일 목요일 7시경에는 베이징 동쪽으로 이동한 1025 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우리나라까지 세력을 넓히고 있어서 아침 기온은 서울 19도, 부산 23도로 출발하며 내륙 지방에는 구름이 끼고 동해안 지방에는 소나기가 내리는 곳도 있습니다. 더운 공기와 찬 공기가 부딪히는 중국 내륙과 우한에서 상하이, 제주도 남쪽을 거쳐 일본 혼슈로 이어지는 구름대에 의해서 일본 쪽에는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낮부터는 동해안에 있는 스텔스 고기압이 영향으로 날씨는 맑아지며 기온은 27도 정도로 올라가는 등 어제보다 좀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19도, 대전 18도, 부산 23도로 시작하여 저녁 18시에는 서울, 대전, 부산 모두 22도 정도로 낮아지며 전남 동부지방과 지리산 덕유산을 잇는 내륙지방에는 구름이 끼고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18시 일기도는 산둥반도와 만주지방에 걸쳐 1021 헥토파스칼의 고기압 영향으로 날씨는 맑아지겠으며 남부지방과 내륙지방만 구름이 많은 날이 됩니다. 바람은 아침에는 좀 강하게 불겠으나 낮부터는 약하게 불며 저녁 때는 더 약하게 불겠습니다. 19일 금요일 7시경 일기도에는 함경도 지방에 1022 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자리하고 있어서 그 영향으로 우리나라 전 지역은 맑은 날씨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나 중국 내륙에서 구름대가 발생하고 있으며 해상에도 안개가 끼고 안개비가 오는 날이 되겠습니다. 기온은 아침은 서울 19도, 대전 20도, 부산 24도로 시작되며 저녁 무렵에는 서울 20도, 대전, 부산 22도로 비교적 기온은 낮은 날이 됩니다. 차고 건조한 공기와 덥고 습기가 많은 공기가 수렴하는 관계로 산둥반도와 우리나라 서해상의 기압골이 형성되어 구름이 끼고 비가 오면서 우리나라로 다가옵니다. 18시 일기도에는 중국 내륙의 1021 헥토파스칼의 전리 고기압이 자리하여 강한 비구름을 동쪽으로 이동시켜서 우리나라는 밤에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밤사이에 우리나라도 비가 오겠습니다. 저녁 기온은 서울 21도, 부산 23도로 많이 낮아진 날씨를 보이겠네요. 20일 토요일 아침 7시 일기도에는 1006 헥토파스칼의 저기압이 남해상에 자리하여 있는 관계로 어제부터 내리던 비가 아침까지 내리며 특히 전북, 전남, 경북, 충북에서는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 비는 낮 동안에 동해로 빠져나가서 뒤따르는 1016 헥토파스칼의 고기압 영향으로 맑아지겠습니다. 수도권과 충청, 전북지방부터 비가 시작하여 점차 전국적으로 확대되겠습니다. 필리핀 동쪽의 열대 저압부는 세력을 키우고 있어서 태풍으로 이름을 갖게 되겠습니다. 이동성 고기압과 저기압이 번갈아가면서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계절입니다. 이제는 완연한 가을입니다. 낮에는 햇볕에 의하여 덥고 아침 저녁으로는 기온이 낮아지는 전형적인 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21일 일요일 7시경 일기도는 베이징 부근의 1023 헥토파스칼의 고기압 영향으로 대체로 맑으며 우리나라에 비를 내리게 했던 1000 헥토파스칼의 저기압은 일본 동쪽까지 물러나 있으며 태평양에선 다시 쌍둥이 열대 저압부와 요란이 발생하여 북서진하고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14도, 대전 15도, 부산 18도로 찬 기온을 느끼며 군데군데 구름이 발생하여 소나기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18시경의 일기도는 만주의 1021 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자리하여 우리나라 전국에 세력을 미쳐서 대체로 맑으나 제주도는 소나기 구름이 지나가는 날이 됩니다. 기온은 서울 23도, 대전 22도, 부산 23도가 되며 서쪽에서 구름이 들어오고 제주도는 비가 내리는 밤이 되겠습니다. 이런 날씨가 계속되는 계절입니다. 상공 1500m 일기도를 보면 만주의 고기압 영향으로 서풍이 불어가는 모습이고 흑갈색의 바람이 동해 남부 해상을 지나고 있네요. 5500m 상공의 바람은 더욱 강하게 우리나라를 통과하여 불어가는 모습입니다. 서에서 동으로 부는 편서풍입니다. 10,000m 상공에서는 우리나라 북부지방을 통과하는 강한 편서풍이 불고 있네요. 이 바람장이 남쪽으로 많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3000m 상공의 기온을 보면 찬 한기가 만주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머지않아 우리나라까지 한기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이제 기온도 정상적인 가을의 기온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18일부터 21일까지의 비구름이 흘러가는 모습을 보면서 날씨가 변화하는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0일 새벽부터 강한 호우대가 우리나라를 통과하여 태안반도를 통과하면서 전북지방과 경북지방, 강원 남부지방에 새벽까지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제주도와 전남 다도 해상에도 많은 비가 옵니다. 비 피해 없게 대비하는 하루가 됩시다. 이상 오늘의 기상 개황을 마치겠습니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합시다. 감사합니다.